오늘 이 새벽에 상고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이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이 장 일 절로 십 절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사사기 이 장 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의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무리가 그의 기업 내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나데레스에 장사하였고, 아멘. 오늘 이 새벽에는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본문 일 절로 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 절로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부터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 말씀의 주된 내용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맹세하였던 모든 내용들을 다 지켰고 그 앞으로도 어기지 않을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즉 가나안 거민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이 가진 제단을 모두 헐어버릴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는 무엇이 있었는가 하면 전쟁하는 것에 그 마음이 힘들고 지쳤는지 그들과의 언약을 맺고 그 제단을 헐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면 하나님께서 그 땅 백성들을 쫓아내지 않으시겠다 하셨고 뿐만 아니라 쫓아내지 않은 그 백성들이 옆구리에 가시처럼 박혀서 괴롭힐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올무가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우상숭배가 이 가정 안에 스며들게 되고 하나님을 배반하기에 이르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을 실패하게 되는 원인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불이행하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 절 오 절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을 마치자마자 백성들이 소리 높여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제사를 드리게 된다는 겁니다. 자신들이 행한 일로 인하여서 후회하듯 또 하나님 앞에 자박하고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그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출애굽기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장품을 제하게 되고 또 단장하지 않은 내용들이 나오게 되죠. 그때 거기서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단장품을 제하여 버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또한 이 언약을 어기지 않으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 제단 하나님 앞에서 주는 이 속죄소, 만남의 장소, 또 다른 회막을 두어서 하나님과 백성들과의 관계를 지속시켜 나갔다는 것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오늘 이 보김에서의 일어난 이 일은 그것으로 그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말씀하실 때에 이 내용의 말씀을 어떻게 여기는가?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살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범죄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린 죄에 대한 심각성을 잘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죄를 짓고 거기에 대한 결과가 무엇인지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는 이런 생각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죄를 짓고 슬퍼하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면 하나님께서 다시금 과거와 같이 용서해 주시지 않을까. 아마 그렇게 생각할 때의 마음은 하나님의 이 징계가 결국 우리들에게 미치는 것이 어떠한 심각한 영향을 초래하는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아마 죄에 대한 생각을 가볍게 여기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이 심각성을 모르는 백성들은 여전히 여호와께 드린 제사로 끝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한편의 사사기를 다시 시작하는 이 일변의 이 변환기가 생겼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여호수아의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팔 절로 십 절을 보니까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스산 북쪽 딤낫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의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다음에 그들에게 일어난 변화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영적 지도자가 죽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그 말씀을 그들이 얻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방향성을 잃어버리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신앙을 이룰 지도자가 부재하였기 때문에 더욱이 여호수아와 함께 있던 그 세대 사람들도 다 죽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그들에게 이끌 지도자가 세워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어난 다른 세대가 여호와를 알지 못하게 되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이 얼마나 위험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힘든 일인가를 우리는 잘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에게 있어서 이 교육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말씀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통로가 사라지게 된다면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아갈 방향을 잃어버리고 어떤 방향으로 나갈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생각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신명기 말씀 통해서 쉐마의 말씀을 말씀하고 있죠. 가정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분명히 말씀하는 거예요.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 말씀을 가정에서 가르치고 자녀들에게 교육하고 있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지도자를 세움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죽었을 다음에는 우리를 이끌 지도자를 분명히 세웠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세대가 하나님을 모르게 되었다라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대가는 무리에게 있어서 올무와 괴로움의 역사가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여호수아의 죽음과 그 세대의 무리들이 죽게 되니까 각자의 소견대로 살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절망과 어려움을 가질 이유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 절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신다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죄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주신 말씀, 그 영원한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할 때에 주신 그 은혜를 잘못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 용서해 주실 것 같은 가볍게 생각하는 마음이 아니라 우리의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더욱 간절히 우리가 의지하며 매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통한과 슬픔을 통해 진정한 회개로 우리가 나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신 이 영원한 언약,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들을 깊이 묵상하며 주님 앞에 더욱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